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인성, 인성 중에서 어, 정편인의 어, 구분에 대해서 이것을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인과 편인이 어떠한 어, 차이점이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어, 정인이나 편인은 합쳐서 인성이다 이렇게 줄여서 인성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인성이라고 해서 어, 정인도 그렇고 편인도 그렇고 뭐 지혜라든가 어, 신중하다든가 다소 이기적이라든가 어, 체면을 중시한다든가 계획, 뭐 고민, 어, 생각, 뭐 교양, 어, 예의, 정보, 지식, 뭐, 그 다음에 성격적으로 원만하고 순둥이 기질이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 성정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통변으로 어, 이런 어, 의미를 두고 어, 인성을 통틀어서 그냥 이렇게 지혜라, 신중, 뭐 이기적인 거, 체면, 계획, 고민, 생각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인성에서 어, 어, 격국으로 나눌 때는 격국의 성패를 얘기할 때는 정인과 편인을 구분할 필요성이 거의 없습니다. 어, 어, 인성은 정인이든 편인이든 다 나를 생하는 오행이기 때문에 어, 나를 생하는 십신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다 길신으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정재와 편재처럼 어, 그 정과 편을 나누는 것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정적인 측면에서는 이 정인과 편인을 엄연하게 구분을 해서 봐야만이 되고, 실질적으로도 어, 성정적인 면에서는 정인과 편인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정인과 편인 또는 인성이 어떤 구조인가를 먼저 한번 보면은, 인성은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인성이라는 것을 어, 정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간이 갑을목이라면은 임계수가 수생목해서 일간을 생하기 때문에 임계수가 천간에 있는, 천간이나 지지에 있는 이 수, 수라는 것이 어, 인성, 그, 그 중에서 이제 음양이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정인과 편인으로 이제 구분을 하게 되겠죠. 만약에 일간이 화라면은, 화라면은 그때는 갑을목이 인성의 역할을 할 것이고, 일간이 무기토라면은 어, 무기토를 생하는 화생토에서 생하는 이 화, 병정화가 인성의 어, 의미를 갖게 됩니다. 또 일간이 만약에 경신금이라면 경신금은 토생금 하니까 어, 무기토라는 것이 어, 경신금 일간에는 이제 인성의 역할을 할 것이고, 일간이 임계수라면은 어, 금생수 해서 임계수를 생하는 경신금이 있다면은 그것이 어, 인성의 역할을 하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에 따라서 정인과 편인으로 갈라지는 그런 어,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어, 음양이 같고 다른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음양이 같고 다름에 따라서 음양이 같고 다름에 따라서 정, 편인과 정인으로 이렇게 구분되는데, 아, 이것이 왜 이렇게 어, 음양이 같고 다름에 따라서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음양이 같고 다름에 따라서 정인과 편인으로 갈라지고 그 성정의 차이가 어, 여러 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의 어, 편인과 정인은 성정상으로는 엄연히 다른 성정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나타나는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어, 음양이 어, 같고 다르다는 것, 음양이 같고 다르다는 데서 편인과 정인의 성정이 어, 구체적으로 차별화돼서 나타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그 성정이 어떻게 되느냐는 것은 이 부분에서 어, 얘기를 할 때 어, 조금 이따가 논의하기로 하고, 먼저 편인과 정인의 성정의 차이가 나오는 근거가 뭐냐? 그 근거는 음양의 같고 다릅니다. 즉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그 음양의 같고 다름에 따라서 편인과 정인의 성정의 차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왜 차이가 나오냐는 거죠. 어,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 음양이 같고 다른 데 따라서 왜 편인과 정인의 성정이 달라지느냐, 이거를 한번 어, 잠깐 논하고 실제 구체적으로 그 성정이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음양이, 음양이라는 것이 뭐냐? 이 음양이라는 것은 어, 서로 대립되고 상반된, 서로 대립되고 어, 상반된, 어, 대립되고 상반된 어떤 존재나 어, 작용, 뭐 이런 것이 음양이라고, 음양의 정의를 내린다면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 음양이 뭐냐 했을 때 음양이라는 것은 서로 대립되고 상반된 어떤 존재나 작용, 그것을 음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대립되고 상반된 작용을 하니까 어, 양이 생할 때는 음이 사하고 음이 생할 때는 어, 양, 어, 양이 사하는 거죠. 그래서 양생음사가 이제 원칙이죠. 양생음사가 원칙인데 음양의 관계에서는 항상 양이 생하면 음이 사하고 음이 생하면은 양이 사하는 그런 구조로 서로 어, 상반되고 모순된, 그러니까 어, 어긋나는, 생과 사가 서로 어긋나는 모습으로 작용을 서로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같은 양이나 같은 음의 관계다. 양과 양 또는 음과 음의 관계라 그러면 동생동사하는, 그러니까 같은 거니까 같이 살고 같이 죽고 동고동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음양이 같고 다름에 따라서 편인과 정인으로 갈라지는데 이것이 이제 성정의 차별화가 되는 가장 큰 근거가 된다는 겁니다. 왜냐?
음양이 어, 같게 되면은 어, 일간과 음양이 같게 되면 일간을 생하는 일간을 생하는 오행 중에서 음양이 같게 된다는 것은 무슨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일간과 어떤 그 작용에 있어서 동질성을 갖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일간과 음양이 같게 되면 동질성을 갖게 된다는 것은 어, 매력이 없는 것이죠. 나와 똑같은 것이 있으니까 별로 매력을 어, 느끼지 못하고 끌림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관계는 굉장히 무정한 관계가 되는 것이고, 무정하다는 것은 일간으로부터 멀리 어, 떨어져서 존재한다. 그 위치가 어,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어, 모습이 됩니다. 존재가. 그러니까 어, 음양이 같다. 그렇게 되면 그것은 일간과 동질성을 갖게 되고, 동질한 것은 양이 양을 보고 음이 음을 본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 관계는 굉장히 정이 없는, 끌림이 없는 무정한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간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간과 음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일간을 생하는 채널이 양이 양을 생하고 음이 음을 생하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그 생하는 채널이 한 개의 채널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복층적이고 다면적인 어, 생의 음, 그러니까 양과 음의 양면적인 생함을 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관계가. 그래서 무정하게 되고 어, 거기에서 편인의 속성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어, 볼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볼 것 같으면은 일간을 생하는 오행이기 때문에 일간을 생하는데 일간에서 그, 어, 멀리 떨어지기는 했지만 일간을 어, 단일한 채널로서 일간을 어, 생한다는 것은 거꾸로 일간의 입장에 본다면은 그 생의 원천이 굉장히 어, 독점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독점적이고 특별하게 생하는 것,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갑을목이 일간이다. 그러니까 목이 일간이라고 했을 때 목을 생하는 어, 임계수, 수라는 것이 같은 뭐 갑목이면은 어, 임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양과 양의 또는 음과 음의 관계, 이런 관계로서 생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어, 동질성을 가지게 되고 또 독점적인 생을 하게 됩니다. 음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 생하는 채널은 한 개뿐입니다. 음과 양의 두 개 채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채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일간의 입장에서, 이게 일간이랄 때 일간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임수는 어떤 거냐? 어, 그것은 어, 단일한 채널을 가진 어, 인성, 이렇게 이제 될 수가 있지만, 임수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은 갑목이 어떻게 보여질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임수를 어, 주체로 두고 갑목을 봤을 때는 이것은 식신과 같은 작용을 하는 겁니다. 식신과 같은 작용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일간의 멀리 떨어진, 그러니까 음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일간에서 멀리 떨어져서 일간을 생하는데, 어, 한 개의 채널로 어, 일간을 설기하죠. 식신이라는 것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어, 설기의 과정이 굉장히 어, 동시, 동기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수의 그 상황에 맞추어서 설기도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동시에 굉장히 일정하고 일관된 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갑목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임수의 생을 받는데 그 생이 어, 충분하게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하고 뭐 고정적으로 또는 전문적으로 독립적으로 독점적으로 이렇게 생을 받는 거는 맞지만은 그 생이 충분하지 않게 됩니다. 채널이 하나뿐이라서 갑목이 임수를 설기를 해서 생을, 그러니까 임수 입장에서 보면은 갑목이 식신에 해당되고 갑목 입장에서 보면 임수가 인성인데 임수 입장에서 보면 설기되는 것이 조금밖에 설기가 되지 않죠. 채널이 하나뿐이니까 또 멀리 있고, 다만 그 어, 설기되는 그 내용은 일관돼 있고 굉장히 양이 일정하고 들쭉날쭉하지 않는 것은 있지만 충분한 설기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어, 임수 입장에서 갑목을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편인은 어, 일간을 생하는데 어, 일간 입장에서 편인을 본다면 굉장히 독점적인 생 또는 나만의 어떤 특별한 나를 생해준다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외적이고 특별하고 어, 독점적으로 나는 임, 갑목 일간은 어, 예외적이고 독점적이고 특별한 어떤 어, 관계로서 임수의 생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속성이 어, 여기에 있는 성정의 구분에서 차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음양이 다르면 어떻게 되느냐? 음양이 다르면 정인이 되는데 이 정인은 어, 일간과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어, 이질성을 갖는다는 겁니다. 음양이 다르게 되면은 이질성, 그러니까 일간과의 관계에서 이질성을 갖게 되고 이질성을 갖는다, 이 말은 어, 일간의 어떤 관심을 끈다는 거죠. 그 관, 끌림이 있다는 겁니다. 끌림이 있게 되면은 그것은 남자와 여자의 관계처럼 음양의 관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관계가 유정하고 돈독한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런 관계는 어, 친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일간의 매우 가까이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인은 일간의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서 일간을 음양이라는 두 개의 채널로 일간을 생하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어, 일간을 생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갑목이 일간이라고 했을 때 정인이라는 것은 계수가 되는데, 이것은 계수 입장에서 봤을 때 갑목이 어떻게 되느냐? 어, 상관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상관에 해당이 되니까 어, 음과 양, 그러니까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음과 양의 양 채널로 통해서 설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충분한 설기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인은 어, 일간을 생하는 데 있어서 충분하고 흡족한 만큼 일간을 생해준다. 아, 이런 현상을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인은 어, 친모다. 어, 육신으로 말하면 친모에 해당되고, 편인은 충분한 독점적인 생, 어, 일관되고 일정하고 독점적이고 예외적이고 특별하게 생을 해주지만 일간을 그렇게 생한다는 겁니다. 편인은. 그러나 이것은 충분한 생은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채널이 하나뿐이고 식신에, 그러니까 편인 입장에서 보면은 갑목, 이게 임수는 편인인데 임수 입장에서 갑목을 봤을 때 갑목은 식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굉장히 일정하고 일관된 생은 해주지만은 충분하고 흡족한 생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인을 어, 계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친모든 계모든 다 나를 생해주는 어떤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인과 편인을 어, 길신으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그거를 어, 그 특히 격국의 성패를 볼 때는 정인이든 편인이든 그것을 흉신으로 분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 길신이다. 그래서 그걸 합쳐서 정편인을 합쳐서 그냥 인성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들의 어떤 성정을 얘기할 때는, 정인과 편인의 성정을 얘기할 때는 그 성정의 차이가 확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 이것을 구분을 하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먼저 제일 큰 차이가 정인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줄여서 말할 때 정인이라는 것은 수용하는 겁니다. 받아들인다는 거죠. 어떤 사물이나 지식을 비판 없이 어, 의심 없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성향을 갖습니다. 그러나 편인은 어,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수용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편인의 선택적 수용이라고 하는데 다르게 말하면 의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인은 수용하는 것이고 편인은 의심하는 것, 어떤 그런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편인이 의심한다고는 하나 편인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냐, 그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하는 것, 내가 관심 있는 것만 받아들이는, 역시 수용이죠. 정인이든 편인이든 다 수용인데 하나는 어, 무조건적인 수용을 받아들임이 있고 편인은 어, 무조건적인 수용은 아니고 선택적인 수용을 한다 이렇게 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정인과 편인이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오죠. 그래서 정인은 무조건적인 어, 수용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학습 능력, 학습 능력이라든가 학교 생활이라든가 이런 데서 굉장히 모범스럽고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 받아들이는 입장이니까 잘 이해하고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고 그런 속성을 보이는데, 편인은 일단 왜 하는 것을 달고 바라보기 때문에 굉장히 의심을 먼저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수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정인과 어, 편인은 모든 것을 즉각 즉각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어, 의지와 주관에 의해서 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받아들이고 아닌 것은 다 버리고 배타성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받아들임 이게 없기 때문에 학생이라면 학교 생활의 어떤 원만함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생활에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과목은 열심히 하고 내가 싫어하는 과목은 완전히 배제해버리는 어떤 그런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어, 마땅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 학교 생활에서는 정인이 훨씬 더 뛰어날 수 있고 어, 학교 어, 뛰어, 저 편인에 비해서 정인이 뛰어나지만 사회생활에 있어서는 어떤 선택적 수용하는 것이 굉장히 이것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은 편인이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성정적인 특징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아, 그런데 이제 이 정인이라는 것은 항상 그 보편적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관행, 그 다음에 전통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해오던 대로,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게 원만하고 어, 부드럽게 이렇게 추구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 편인은 굉장히 이색적인 것, 색다른 것, 어, 이면성을 추구한다는 겁니다. 편인은 어, 이런 것이 큰 틀에서 정인과 편인의 성정의 차이를 가지고 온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볼 것 같으면 정인은 어, 대체적으로 박학다식하고 어떤 것에 대한 정통성을 매우 중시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이고 합리적이고 어, 둥근 것, 그런 것들을 둥글둥글하고 순둥이적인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박학다식하니까 정인은 깊이보다는 어, 넓이를 주장하는 어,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우리가 물로 말하면 정인은 연못이라면, 연못의 물이라면은 편인은 우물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깊이를 주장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편인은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이라든가 전문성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편인은 어, 편인이 어, 용신이거나 편인이 발달된 사람들은 예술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어떤 특별한 기술의 영역 이런 데서 상당한 어, 자질을 드러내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편인은 굉장히 깊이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어, 깊이를 추구하는 과정은 어떤 전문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인과 편인이 어, 다른데, 뭐 학생으로 말하면 정인이 정인은 모든 과목을 다 잘하는 그런 스타일이 되고, 편인은 어, 자기가 좋아하는 특정한 과목에서는 완전히 완벽해지고 그렇지 않은 과목에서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어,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정인과 편인의 어떤 구조적인 차이와 그에 따른 성정의 차이가 어떤 것이 나오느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